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사는 지역에 가서 멸망시키고 네안데르탈인 사는 데 가서 멸망시킨 거야.
정복이구나.
조금 똑똑해서 그런 거 아닌가?
근데 힘은 제일 없었던 거야.
머리가 좋아.
근데 뭐가 있었냐면 집단력이 있었다.
음,
그러니까 결집.
음,
음.
그래서 이게 호모사피엔스라는 종자 자체가 모이면 모이면 그 모여서 그 집단적인 잔인함이 굉장히 극에 달하는 그 유인원 종족이라는 거야. 그래서 그 집단의 이익이라는 거에 대한 하나만 딱 있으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.
집단의 이익.
어. 그래서 멸망시킨 거다라는 설이 많아. 그래서 그 호모사피엔스가 발전해오면서 여러 동물들을 멸종시켜왔잖아. 사실은. 그래갖고 지금의 상황에 와 있잖아. 그, 그 단계 중간에 호모사피엔스, 사피엔스 뭐 이렇게 이제 붙여나가기 시작한 거지. 그래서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뭐 어떻게 보면 지구의 이제 영장이라고
음.
음,
하는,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이렇게 된 상황은 그런 집단적인 잔인함이 있었기 때문이다.
아, 그거 맞아요. 그 집단의 기준이나 집단의 잔인함이 그 종족을 번성시키고, 사실 우리 전쟁의 역사를 보면 뭐 유럽의 열강들도 그렇고,
음. 그러니까. 근데 그 힘의 근원이 뒷담화에 있다.
아, 그렇다면 내가 최강이네.
<laughs> 왜냐면 자꾸 타겟을 만든다는 거야.
음,
그 타겟이 있어야 결집이 된다는 거지.
그 어쨌든 그 저는 약간 제 이제 예전에 제가 항상 늪에 빠졌을 때 누군가, 그러니까 내가 나는 날 타이트하게 잡지 않으면 난 게으름에 빠지기 때문에 항상 나는 긴장 상태를 하기 위해선 내 목표를 설정한다거나 아니면 나의 끊임없이 내 비교 상대를 둬야 내가 그 사람보다는 뭐 이게 뭐 객관적으로 앞설 수, 앞선다는 평가를 받긴 뭐하지만
음, 음, 음.
음.
내가 뭐 그 사람보다 조금 낫다는 게 내가 느껴지면 한 단계 발전한 것 같고, 발전한 것 같고 또 계속 주변과 비교를 하기 시작했는데 비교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나랑 같은 선상에 있었지만 저보다 높이 올라간 사람들이 분명히 있잖아요.
그렇죠. 음,
근데 이제 그 사람의 과거 모습을 보면서 어, 왜, 왜 그러지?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늪에 빠져, 빠지긴 했거든요.
음,
근데 어느 순간까지는 그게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됐었어요.
음.
그러니까 나의 경쟁 상대가 있다는 게 내가 물론 그 사람이 나보다 잘한다 쳐도 내가 적어도 지금 상태에서 늦춰지진 않게 나를 좀 잡아준다. 근데 그게 제 마, 문제는 제 심리 상태 안 좋을 때는 거기 너무 빠져갖고 계속 붙잡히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
음. 근데, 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건 그런 거야. 그, 그 <clears throat> 뒷담화를 통해서 공동의 적을 만드는 팀을 만든다.
음,
음, 정치.
어, 그러면 이 팀이 세력이 커지면 이 팀이 다른 팀을 몰살을 시켜버리는 거야. 그렇게 해서 이 문화를 만들고 이걸 끌고 가면 그 중에 또 나오면 이제 그게 인류 발전의 과정이라는 거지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작용은 나보다 뛰어나는데 뒷담화를 통해서 얘를 죽여버린 거잖아.
음.
그렇죠.
내가 살기 위해서. 어떻게 보면 삼 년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어, 이익을 위해서 십 년 만에 이루어지기도 하고
더 시대가 주셨습니다.
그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좀 약간 뭐 그런 경우 있겠죠.
어, 이런 과정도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.
예.
그래서 이제 뭐 경쟁 상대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뭐 라이벌이 있어야 성장한다. 음, 그건 뭐 맞는 얘기인데.
예전에 그런 말, 말 했잖아요. 뛰어난 세계의 뛰어난 천재들, 뭐 에디슨이 과연 뭐 조선시대에 우리나라에 태어났어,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. 뭐 어디 그런 유명한 애들이 우리나라에 태어났을 때 과연 그렇게 인정받을 것인가, 라는 부분도 비슷한 거죠. 예.
그건 솔직히 에디슨 같은 경우는 테슬라를 그냥 되게 어, 정치적으로 죽여버렸잖아.
시대적 같은 경우도. 예.
그렇죠.
그럼 뭐 테슬라가 더 뛰어난.
음.
그러니까 다 정, 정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응, 지금 아직도 이 사회를 썩거나
그, 그 뒤엔 돈이고. 음.
음.
발전되게 만드는 게 정치나 경, 음,
음. 음. 필요하겠죠. 사실 필요하기, 어, 필요하기 때문에 음.
그렇죠. 필요, 필요.
뭔가 어, 음.
안 없을 수는 없어요. 근데
군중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뭔가 있어야 되고, 아니면 다 흩어지니까 그걸 위해서 국가라는 걸 기준 만드는, 가정이라는 걸 만드는 그 안에 귀속돼서 지금 전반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.
결국은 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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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를 어떻게 잘 치느냐.
예. 음.
특히 이
그래서,
음.
타이밍에 이제 우리 핑거님 보면 머리 스타일도 박사님 같고 아톰에 나오는.
음. 음. 어, 근데 약간 난, 난, 나는 좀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. 이거를 방금 말씀하시면서 어, 사기를 어떻게 잘 치냐요?
응?
<laughs> 야, 사기를.
응.
아니, 난 지금 약간 그 생각을 했거든요.
<laughs> 아, 예.
평소 평소에 이제 아 정말 저 핑거님이 보험을 팔았으면 음. 그럼 뭐 골든이 뭐니 이런 거 다이아몬드 진작에 올라가셔서 군림하고 계셨겠구나.
응, 뭐. 응, 난 종교를 만들었어야지. <laughs> 사이, 사이비 교주.
보험, 보험은 좀, 예, 사기.
역시 역시 한 단계.
예. 아, 그런 꿈이 있었어요. 저도 아, 아, 누구
아
예, 예, 예전에 얘기했지.
하나, 어, 어, 누구 하나 좀 앞에다 딱 세워두시고 드리고, 예, 마케팅 해드리면 돼.
그리고 교주 하나 만들어서. 음.
이거, 어, 왜냐면, 어,
딱 삼 년만 딱 해서 그 사람이 마치 진짜로 자기가 신이라고 착각할 때 난 챙겨서 해외로 뜨는 거지.
그치. 어.
마지막
어, 그럼 일 년 뒤에 그 사람은 감옥으로 가지.
지금
<laughs>
치고 치고 빠지기.
이게 연예인을 만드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, 사실. 예.
음.
매니지먼트 해주는 거니까.
음. 혹은 신자들과 같이 단독, 단체로 뭘 먹고 어떻게 됐겠지.
음.
역시 두 분은 저보다 더 사회적이십니다.
<laughs>
<laughs>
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뭐 다른 누군가는 불행해질 수 있는 거고, 대신 또 내가 행복하면서 다른 또 누군가의 또 더 행복, 큰 행복을 더 넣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.
아유, 그럼요.
뭐 일 하나 받았더라도 그 일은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받았으면 내가 먹고 살고 있는 거지만 내가 먹고 살고 있는 와중에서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도 먹고 살 수 있는, 행복할 수 있는. 이, 예, 그 이게 항상 그래서 나쁘다고 해서 다 나쁜 것도 아니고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것도 아니고, 저는 항상 그 새옹지마와 언젠가 또 내려갈 수 있고 다시 올라갈 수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항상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. 근데 사람들이 동물들보다 더 서열을 만들려는 거에 더 예민해 있다는 게 있는데 그게 문제인 거지.
예. 음.
자꾸 이렇게 서열을 만들려는 거야. 근데 서열을 만드는 그 과정에서 내가 어느 정도 위에 있고 싶으면 나보다 밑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나보다 위에 대한 기준이 요즘 자본주의다 보니까 음.
음.
돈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나보다 못 벌어야 돼.
음.
뭐 이런, 이런 생각이 자꾸 있는 거야. 지금 아니거든. 나보다 현수막 업체가 더 잘 벌거든.
음.
내가, 내가 그 사람들한테 일을 주지만 그, 그 사람들은 항상 의뢰 자세로 나한테 아, 요즘 일 없어요.
음. 음.
아, 이러지만 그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벌어.
그래서 그래서 야, 봤어?
<laughs>
아유, 새끼.
그렇지.
<laughs> 딱, 문 딱 열면, 아유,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러니까 뭐 의미가 있어. 내가 최대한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은 거야.
저는 배고픈 소크라테스보다 배부른 돼지가 좋습니다.
네. 그런 게 있잖아요.
응.
근데 이기적이어야 돼.
응.
그 얘기는 뭐냐면 가치라는 거에 대한 건 내가 속해 있다고 생각하는 커뮤니티의 하나의 가치인
응.
음.
응.
거야. 전 인류가 아니고. 그 안에서 가치. 그러니까 그 커뮤니티라는 거에 대한 또 다른 좀 덩치가 큰 개인주의가 있어야 돼.
응. 응.
그거는 그걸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. 안 되는 거지.
좀 아쉬운 부분이지만, 어, 집단 이기주의, 지역 이기주의, 이거는 없을 수 없어.
응, 아, 그건 뭐
예.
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. 예를 들어 정말 그러지 않지만 그 아파트나 집을 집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저희가 어쨌든 이제 이 집이 있으니까 그, 그 낙후된 지역에서 사실 그 서울 동쪽에 있는 강동구라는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그 동네 사람들만 자기네들이 뭐 이렇게 앞뒤를 따지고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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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강남 사구.
그렇지.
응,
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기 우리들이 끼고 싶으니까 억지로 껴넣기 시작하고 서울의 끝자락에 강남하고 가깝다는 그 조건 하나에 이제 뜬 동네이긴 하잖아요.
응,
응. 아니, 뜰 데가 이제 거기밖에 없어.
응,
네. 그래서 이제 마침 그러고 그 고덕동이라는 자체에서 제, 제 집이 재개발 일 순위였고 첫 재개발이었고 그래서 집값 이제 했는데 어쨌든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받은 분양가에서
응. 응. 어, 어, 갑자기 배가 아프시.
가, 가, 화장실 가.
아, 이걸, 아, 급여, 어,
다녀오세요.
화장실 간 길에 똥꼬 놓고 가. <laughs>
<laughs> 급여가 아닌데, 어, 응.
네, 분양가에서 어떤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금액만큼 많이 이제 뛰었는데 처음에 이제, 이제 커뮤니티 활동, 저는 이제 조합원이었으니까 보면은 야, 이 집단 이기주의가 정말 놀랍구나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.
어, 언칙 있네.
일단 저한테는 내가 정말 스물여섯 살 때부터 거지같이 살면서 내가 이걸 준비하고 이렇게 어떻게 버텨는 왔지만 과연 이게 맞는지 지금이라도 내가 포기를 해야 되는지 그 기로에 놓인 적이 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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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면 앞으로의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거예요.
음,
그때 마침 결혼 무렵이었고 그때는 진짜 한 달 수입이 뭐, 아, 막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이럴 때니까 이자 내기도 너무 빠듯하고.
음. 당연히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든 돈 쫓아야 되는 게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맞다고 봅니다.
네.
뭐 테레사 수녀나, 수녀나 아니면 김, 뭐 김관 추기경이 아니면 어, <laughs> 거기까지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그 커뮤니티 카페 내에서 무슨 이제 비대위도 생겨나고 뭐도 생겨나고 난리가 아닌 거예요.
예. 음.
막 서로 고소고발이 왔다 갔다 하고. 근데 이제 저는 잘 모르기도 했거니와 내가 과연 어떻게 이걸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나 그냥 있는 돈이나 잘 이걸 빵꾸 안 나게 내서 내가 살 집 하나 어, 만들고 싶다는 그런 일념 하나였는데 이 바보 같은 것들 때문에 이 뭐 설계가면 바뀌고 무슨 재개발에 십 년 넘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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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유지하고 어, 있다가 예, 그렇죠. 예.
이게.
아니, 많아요.
아니, 십 년이면 빠른 거지.
네.
아니 근데 이게 왜냐면
삼십 년도에
그럼요.
그러니까 하긴 저기 송파에 가락몰 시장에 있는 그런 데 보면 엄청 오래 걸렸으니까 지금도 어 미치겠는 거예요.
예, 예.
근데 거기서 내가 어느 날
할아버지가 손, 조합원 시작했는데 손자가 들어가.
어우 진짜 아 그러니까 어느 날 어느 날 내가 그 무리 중에 하나에 어, 여기 맞는 게 아니야?
역시 우리 할아버지 하면서. <laughs> 예.
내가 거기 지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근데 나는 내가 이게 합리적이다 객관적이다 봤는데 거기 이제 동네에 오래 살았던 부모님부터 시작했거나 제 또래 이제 시작한 친구들이 많으니까 고등학교 동창이 뭐 다른 하고 있는데 걔네 입장이 또 다른 거예요.
예.
둘이 소, 소주 한잔 하면서 진짜 엄청 싸웠어요.
상대적인 거니까.
어.
예, 그럼 뭐, 예.
그러니까 왜냐면 걔 입장에서 그냥 맞는 거야.
그럼요.
아니, 요즘에 난 그래. 주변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, 위에서 땅콩님도 그렇고.
예.
빌라가 어쩌고, 뭐 아파트가 어쩌고, 요즘에 뭐 법이 어쩌고.
예.
저는 없어서 그런지 별로 잘 관심이 안 가는 화도 안 나고, 뭐.
그렇지, 그렇지.
음.
난 신경 쓰고 더 마음도 편하고, 그거 뭐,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?
예. 예.
어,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방금, 방금 말씀하신 대로
<laughs> 다 없어서 모르겠는데.
예.
입장차라는 게 요즘 이제 임대차 삼 법이 있잖아요.
예.
어, 막 짜증난대.
음. 예.
어, 그것 때문에 갑자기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왜냐면 이제 제가 전세를 내줄 때 시세보다 좀 낮게 내줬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먼저 들어온 사람이 갑자기 떠나게 되면서 급하게 이제 구해줘서 했는데 그 사이에 시세는 더 올랐던 거죠.
음, 예. 그렇죠. 예, 예.
그래서 아, 그러면 내가 이제 내년 이월달에 이사를 가야 되니까 야, 우리가 이 정도 올리고 만약 안 된다면 반전세 돌리고 어, 뭐 이자를 몇 퍼센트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십 평대를 가자.
음. 음. 음.
파주에 어딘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와이프가 뭐 임대차 삼 법이 막 야, 그거 시행되려면 멀었어.
음. 음.
법이 발효, 발효되고 나서도 시행되려면 삼, 사 년 기다려야 되거든.
음. 음. 음.
우리 이미 끝난 상태였는데 갑자기 전화 오더니만 오늘부터래.
음. 음. 음.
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잖아. <laughs> 어? 야, 오 퍼센트 얼마야? 야, 어떡하냐? 그렇게 된 거죠. 그래서 플러스 투라고. 일단 사 년 기.
나는 요즘에 집 때문에 짜증나는 건 그거밖에 없어. 이번 긴 장마에.
네.
베란다는 원래 새는 거 알고 들어왔고, 가을 방송공사 할 거라고 알고 들어왔는데, 거실에, 거실 천정이라는 벽에 이제 비가 스민 거야.
어?
아,
얼룩지고 곰팡이 이상한 날 많았잖아. 도배 새로 싹 하고.
요번에 이사 가실 때 뭐 말씀하신 것 같아요?
어, 도배 싹 했는데.
아,
벽지가 씨발 저저 얼죽. 곰팡이 피고.
근데 그거는 집주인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방수 아니 도배 그 집주인 해줬어.
집주인이 해줘. 어, 내가 도배한 건 처음에 할 수 있는데. 어, 어, 잘, 어, 어.
그래서 후배잖아. 후배 집주인 후배잖아.
잘해주는 거. 어.
아,
그리고 이제 건물을 옥상부터 시작하고 전반적으로 이제 가을에 방수 공사를 할 거야. 봄에 했으면 이제 이런 사단이 좀 없었겠지. 하여튼 뭐 이래저래 하여튼 그러다가 재다가 이제 늦어져 갖고 가을에 하게 됐는데.